한국 사회의 모든 문제는 어른들이 만든 거죠. 그쵸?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아주 심플하고 간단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문제의 그 본질적인 것을 해결하면 되는데요. 늘 어른들은 자신들이 문제를 만들어 놓고 문제의 정답을 자기네들이 정해 놓습니다. 그건 좀 잘못된 거죠. <clears throat> 단순하게 생각하면 저의 프라이버시를, 사적 자치권을 공개한 분들이 1차 책임 가해자들이고요. 2차 책임은 저희 프라이버시를 침범하고 저희 두뇌의 영역이나 사적 자치권을 침범한 사람들이 모든 책임을 지는 거죠. 간단하죠. <clears throat> 근데 자기네들이 잘못한 것을 깨닫고 뒤늦게 책임을 안 지겠죠. 안 지려고 하는 분들이 위에 계시는데요. 예? 아니, 인권 유린 학대 당하는 저한테 왜 책임을 지라 합니까? 저는 분명히 커플 매칭을 거절했고요. 제 그 방에는 항상 글귀가 적혀 있어요. 여성 출입 금지 남성. 프라이버시, 저의 프라이버시 개인 사생활을 침범할 시 사형에 해당됩니다. 왜냐면 저는 다른 사람의 프라이버시를 침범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저는 과거에 얽매인 사람이 아니고요. 늘 그 새로운 것을 좋아해요. 미래를 어떤 향한 그런 어떤 노력을 하는 사람인데 과거에 얽매이게 만든 분들도 문제죠. 전 그냥 노래를 부르는 것을 좋아하는 거예요. 유희열 씨는 뭐 팔리는 음악을 해야 되겠지만 저는 제 개인 사적인 그냥 일기를 음악으로 부르기도 하고 그런 건데 내가 왜 유희열 그 님한테 평가를 당해야 되죠? 예? 유희열 씨나 한국 가수들이 꼰대이즘 아닙니까? 왜 내 개인 사생활을 침범 당하면서 내가 왜 내 방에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못합니까?
저는 20년 동안 여성을 만난 적도 없고요. 내 개인 사생활을 침범하지 말라고 하였고요. 커플 매칭을 여성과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남자로서 시각적으로 여성의 얼굴 몸매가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여성이 커플 매칭 한다는 것은 남자를 노예화한다는 그런 말이죠. 그럼 남자로서 가장 치욕적이고 모욕적인 상황을 15년 이상 겪고 있는 거죠. 근데 책임은 또 저한테 지래요. 말이 안 되죠. 전 세계에 있을 수 없는 그런 인권 유린, 인권 학대고요. 동물은 원숭이 취급, 벌레 취급 하고 있는 그 이재용 회장이 정신과 약을 좀 쳐 드셔야 되죠. 삼성 CCTV를 원하지 않아요. 전 길 가면서 맞아 죽을 각오로 사는 사람이고, 그럴 일도 없고, 맞아 죽을 일도 없고요. 아무런 잘못도 없기 때문에 떳떳하게 돌아다닌 지 20년이고요. 재벌 회장이 남의 사생활 침범하면 똑같이 침범 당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커플 매칭을 거부했고요. 한국 연예인분들이 의식 수준이 없다는 게 무엇이냐면, 내 개인적인 어떤 의사 표현을 내 방에서 내가 하는데 내가 왜 욕을 얻어먹어야 되죠? 제가 유희열 씨 어떻게 사는지, 밥을 어떻게 드시는지, 욕실에서 샤워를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재벌 회장들 내가 뭐 하는지 전혀 몰라요. 근데 왜 내 사생활을 침범합니까? 저 관종 아니에요. 수차례 그 국가인권위원회와 유엔 인권사무소에 제소해서 나의 그 개인 사생활 침범하지 마셔라. 저는 그런 의사 표현을 분명하고 정확하게 했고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유희열 씨는 몇십조 원 준다고 개인 사생활 어택을 허락하겠습니까? 저는 한 200조, 500조를 줘도 저 개인 사적인 프라이버시를 침범당하기 싫어요. 아시겠어요? 저 개인 사생활 침범당하는 것 자체가 모욕감을 느껴요. 연예인 되기도 싫고요. 저는 그냥 취미생활을 하는 거예요. 취미생활로 음악을 좋아하고요. 오래전에 음악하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한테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을 물어보기도 하고, 되도록이면 라이브 음악을 듣는 게 좋다 그런 얘기를 좀 들어가지고 라이브 음악을 듣는 거고요. 내 개인 취향과 취미를 왜 평가당해야 되죠?
파퓰리즘 음악하고 다르잖아요. 아직도 이해 못하세요? 솔루션적 관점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